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환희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칠십육 쪽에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백성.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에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여섯 번 나오는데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섯 번째 결론 부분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열네 번 나오는데 이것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성경의 모세 율법에는 삼백육십오 개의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고 이백사십팔 개의 하라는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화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천대까지 복을 누리고 우리가 짓지 않은 성과 우리가 채우지 않은, 아니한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 찬 집과 우리가 파지 않은 야곱의 우물과 우리가 심지 않은 감람나무와 포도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면, 억지로 풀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저주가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일 점 일 획도 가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첫 번째가 노인을 공경하라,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라. 이 말은 존경을 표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한 번 나서 생로병사를 다 경험하는데 흰머리 앞에서 일어서서 존경을 표해야 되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 전철에 노인석 있잖아요. 노약자석, 임산부나 뭐 이렇게. 근데 그냥 거기 신경 안 쓰고 앉아 있는 사람들도 있죠. 심지어는 이제 폭행을 하는, 노인을 때리는 이 중학생 애들이 그래서 뉴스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존경받을 만한 노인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전에는 이제 어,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살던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은 혼자 사는 세대가 많아지면서 이 노인들의, 어른들에 대한 광, 어, 존경심이 없어졌죠. 그래서 제가 가끔 말하잖아요. 그 유교에서는 이십 세 이상이 차이가 나면 부모의 예를 갖추라.
저도 이제 우리 장로님들 연세 드신 분들 이십 세 이상 되면 부모님처럼 예를 갖추는 것이 그게 이제 윤리죠. 그리고 젊은 디모데 목회자에게는 어, 젊은 여자를 대할 때 자매처럼, 젊은 남자를 대할 때는 형제처럼 어, 이렇게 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식이요, 삼 일마다 두 배로 늘어나고 있어요. 인공지능으로. 뭐 컴퓨터나 인터넷, 뭐 페이스북 이런 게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laughs> 우리 애들한테 뭐 물어보고 그러면은 몇 번 물어보면 짜증을 내요. 몇 번 가르쳐 줬는데 모른다고 <laughs> 짜증을 내. 저도 그러니 뭐 어른들은 뭐. 그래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지식보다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사실은 지혜가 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흰머리, 샘머리 노인들은 지식은 이제 따라갈 수가 없지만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는 지식을 능가하는 거죠. 그래서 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래서 모세가 팔십 세의 부르심을 받아 백이십 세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건강하고, 그래서 연세 드실수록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모세가 뭐 능력 있는 게 아니고 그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기도했죠. 그때 기적이 일어나고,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같은 존재. 저와 여러분이 이제 연세가 드실수록 기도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그럴 때에 젊은 사람들이 우리를 대할 때에 정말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일들이 많잖아요. 살아가다 보면 그때에 그 연세 드신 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 좀 해주세요 하고 존경할 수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는 거류민은 이것은 함께 사는 이방인을 말하는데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그래서 이웃사랑은 내가 낳은 자녀처럼 돌보고 나를 낳아준 부모처럼 섬기는 것이다.
왜 거류민을 이렇게 사랑하라고 하셨는가? 애굽에서 너희도 역시 거류민으로 종살이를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웃사랑을 통해서, 거류민을 사랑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참 외국인 노동자들에 대해서 너무 심하게 죄를 짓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면은 공항에서 몰매를 맞을 때도 있대요. 경찰이 왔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 당한 것에 대한 것을 얘기를 하니까 경찰이 같이 때리더래. <laughs> 이게 사실 웃을 일이 아닌데, 예? 그리고 그냥 출국 내, 쫓아버린 거예요. 한국 사업가를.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우한폐렴 때문에 동양인들에 대한 그냥 묻지마 폭행하잖아요. 그런 현상이 동남아시아에서 있고, 더 힘든 것은 뭐냐면 선교사들이 힘든 거예요. 선교사들이. 그들이 가서 선교사들을 어떻게 대하겠어요? 그래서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어, 모택동이 등소평인가 어렸을 때 선교사 집에 뭐를 빌리러 갔는데 거절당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딱 거절당하고 나오면서 내가 반드시 이 땅에서 모든 선교사들을 쫓아내리라. 프랑스로 유학을 갔는데 프랑스에서 공산주의를 배워갖고 와서 실제로 선교사들을 다 내쫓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류민들에 대해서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 꽃동네, 음성 꽃동네, 거기 제가 이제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새벽에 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봤는데, 원래 음성 꽃동네는 최기동 할아버지가 시작된 건데 그 최기동 할아버지 얘기는 하나도 안 나오고 오웅진 신부가 설립했다서부터 시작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 최귀동 할아버지 이름이 최경락인데 부잣집 아들로 귀한 아들이라 해서 귀동이라고 별명을 붙인 거죠. 근데 시베리아 탄광에서 어, 끌려가서 일하다가 정신병하고 한쪽 눈도 안 보이고 다리를 절면서 왔는데, 그분이 자루를 들고 다니는데 그거는 유리병 이런 거 깨진 거를 아이들이 놀다가 다칠까 봐 쓰레기를 줍는 것이고, 또 사람들이 돈을 주려고 그러면 돈은 필요 없다 그러고, 그분이 어, 밥을 얻어다 먹였는데 결핵 환자, 정신병자, 어, 맹인, 뭐 알코올 중독자 이런 사람을 열여덟 명을 그가 전 재산 천삼백 원으로 시멘트 한 포를 사서 벽돌을 찍어서 집을 짓기 시작했는데, 방 다섯 칸짜리에서 열여덟 명을 데리고 있으면서 그들을 어, 구걸해서 갖다 먹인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말한 것 중에 얻어먹을 힘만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다, 은총이다. 그러니까 그 알코올 중독자, 결핵 환자, 맹인, 정신병자 이런 사람들은 얻어먹을 힘도 없는 사람들인데, 최귀동 할아버지는 정신이 약간 이상하고 눈도 안 보이고 다리가 절어도 얻어먹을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다. 그게 음성 꽃동네의 시작이에요. 예. 근데 이제 천주교 오웅진 신부가 그걸 보고 따라간 거예요. 따라갔더니 그렇게 사람들을 데리고 있어서 거기서 시작된 게 이제 꽃동네인데 지금은 굉장히 커졌죠. 근데 거기 홈페이지에는 최귀동 할아버지 얘기가 안 나오는데, 에, 최귀동 할아버지를 검색하면 그 꽃동네에 이제 최귀동 할아버지 동상하고 그의 생애하고 그런 것들이 기록은 돼 있어요. 근데 그냥 홈페이지는 그게 안 나와요. 저는 좀 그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정직하게 살라. 재판할 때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라. 하나님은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신다. 공평한 주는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에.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계약서를 쓰면 그거를 반드시 지킵니다. 정직해요.
우리나라는 정직해서는 사업을 할 수 없고 진실에서는 장사를 할 수 없다. 그래서 기업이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재무조사 들어가잖아요. 그럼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기업. 그래서 그 전에 청문회 때에 난리가 났죠. 청문회 때 기업인들 데려다가 뭐 정치자금 뇌물. 그런데 유일하게 고려은단은 뇌물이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청문회 하는 국회의원들이 존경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고려은단을 참 좋아해요. 빚이 없어요. 기업을 하다 보면 이제 많이 대출받는데 고려은단은 빚이 없어요. 그리고 세금 포탈한 게 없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를 했어요. 정직하게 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이, 큰 부자는요 하늘에서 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정직해요. 계약한 것을 속이지 않습니다. 우리도 제이의 유대인으로 정직한 기독교 기업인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에 그전에는 장로님, 목사님들 그러면 다 믿어줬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근데 요새는 가장 사기치기 좋은 것이 목사 장로예요. 대형교회 목사들과 정치인들의 공통점이 거짓말을 잘하는 거예요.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다 부목사 책임이야. 정치인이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다 보좌진 책임이야. 이거는 책임지지 않는 정직한 사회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것은 서울대 교수들이요, 제자들의 논문을 뺏어가요. 이거는 저랑 같은 교회 다니는 누나 남편이 서울대에서 해군사관학교 졸업하고 이제 박사 논문을 썼는데 신안 앞바다 그 보물선 그걸 가지고 썼는데 그냥 뺏어갔어요. 그리고 다른 걸로 쓰면 그냥 박사학위 준다는 걸로.
그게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창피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 십구 장의 삼십칠 절 결론이 뭐냐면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래서 이 십구 장의 모든 말씀은 나만을 위한 자기 중심의 삶에서 내 이웃과 형제를 위한 삶으로 그 중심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자기 중심으로 자기만을 위해서 믿는 것은 그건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는 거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새 계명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그의 삶을 자신을 위해서 사신 적이 없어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열네 번 나왔잖아요. 이 여호와라는 이름은 주다 이런 뜻이에요. 주다. 또 하나는 스스로 있는 자. 히브리 언어는요, 동사의 시제가 없어. 과거, 현재, 미래라는 게 없어요. 완료됐느냐, 미완료됐느냐. 하나님께서는 미완료로 과거도 계시고 현재도 계시고 미래도 계시고 과거에도 주시고 현재에도 주시고 미래에도 주시는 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이웃 중심으로 주는 삶을 해야 돼요. 근데 주지 않는 삶, 그건 욕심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너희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그래서 최귀동 할아버지 그 이야기를 다시 보면서 참 부끄럽다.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핵 환자, 정신병자, 맹인, 절름발이, 얻어먹을 힘도 없는 그 사람들을 돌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그분과 교제를 한다는 뜻이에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님 오실 날이 가깝습니다, 여러분. 재림의 징조가 너무 뚜렷하죠? 네. 언제 어디서 주님 만날지 몰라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너 세상에서 무엇 하다 왔느냐 물어보시면 무엇라고 대답을 할까? 여러분, 대답할 준비를 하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이웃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주님을 만나든지 그날에 두려움이 없고 후회됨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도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